因为我在拍照的时候发现我的某一些角度是蛮好看的，但是当在正侧面的时候，我的鼻子是下旋的，而且非常的扁平，还有眼睛它是属于大小眼，而且它要我做眼鼻手术之前，我考虑非常非常久，因为我觉得眼睛鼻子是很重要的一块地方。对，而且尤其我非常在意我的眼睛，所以我看了很多手术案例，然后选择 VIBE 是因为那他做的平行线是非常漂亮的，而且是符合我的审美观。那我咨询过，其实很多医院，他都是建议我做假体手术，但是我其实没有很想要。那 VIBE 它是，我觉得算是无假体的权威吧，所以然后他是客服给我很精准且很专业的回答。我想要对院长说，我的眼睛鼻子就交给你了，拜托院长可以帮我做好，希望可以变得美美的啊。 <laughs>
보니까 눈두덩이에 꺼짐이 되게 많아요. 약간 이렇게 좀 채워줘야 되거든요. 라인을 좀 높게 원하시는 편인데 피부에 겹주름이 좀 많아요. 그래서 얼굴에 비대칭이 좀 보이죠? 눈썹이 이쪽 훨씬 높네요. 그리고 골격 자체가 보시면 약간 이렇게 돌아갔거든요. 비중격이 많이 휘어 있어요. 비중격 사이즈도 좀 작은 편이어서 기증능은 써야 될 것 같아요. 콧대가 많이 낮은 편은 아니어서 보형물 안 쓰는 건 괜찮아요. 요 매부리가 있는데 요걸 잘 살려서 코를 이렇게 오똑하게 높일 거예요.
是我觉得我的鼻子就往这边。
예쁘게 해드릴게요. <laughs> 예뻐져서 만나요. 요 공간의 차이가 좀 있잖아요.
那你可以看一下你的眼睛，对吧？
여기가 또 좁고 넓고, 실제 안쪽을 봤을 때 여기 되게 많이 좀 휘어 있었거든요. 제가 여기를 조금 채워드렸어요. 그리고 여기 붓기가 좀 빠질 거기 때문에 빠지고 나면 크게 눈에 띌 정도의 휘어짐은 없을 거라고 생각합니다.
体的
보시면 제가 잠깐 이렇게 눌러주면 또 느낌이 달라지거든요. 그건 이제 붓기란 뜻이죠. 이렇게 눌렀을 때 좀 모양이 달라지는 건 잘 교정됐네요.
嗯，然后的话呢，我们当时还比较担心来着。
부딪히는 거 이런 것만 좀 주의하시면 모양은 예쁘게 잘 유지될 것 같아요.
코끝이 좀 처졌던 거 아주 예쁘게 잘 올라갔네요. 어느 정도 예상은 했지만 비중격이 많이 휘어 있었어서 생각보다 <laughs> 쉽지는 않았었어요. 저번에 말씀드렸듯이 눈썹 높이도 좀 다르고 얼굴 골격도 살짝 좀 틀어져 있고요. 그리고 이제 눈매 교정이 잘 돼서 이제 검은 눈동자는 훨씬 더 잘 보이고 이런 꺼짐도 많이 해결이 됐죠. 저희가 원래 계획했던 것 이상으로 전 나왔어요. 사실은 예상했던 것보다 예쁘게 나오셨고, 다행히 우리가 늑연골이랑 연골들 잘 활용해서 보형물 없이도 아주 좋은 결과를 얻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사실 이 라인이 되게 예쁘거든요. 너무 잘 나온 것 같습니다.
很漂亮，我很喜欢，我很喜欢，超级喜欢。
<laughs> 아, 그러니까요. 너무 예뻐요. 예, 너무 예쁘네요. 감사합니다. 谢谢谢谢. 너무 좋아하는데.
저희도 갔다 오면 다 이런 거.
아, 그래요?
这个是
오, 파스. 감사합니다.
谢谢。
예. 아, 잘 먹을게요.
希望你喜欢。
<laughs> 이거 나 영상 꼭 넣고 싶어. 이거 너무 너무 좋아하는.
완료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谢谢.